해석을 완벽하게 하는 문법 골든로우 브링소 김도희입니다. 오늘은 there의용법을 할 건데요. 좀 전에 1, 2형식, 1형식 동사를 제가 촬영을 했습니다. 여러분과 이제 다섯 번째 거 there의용법을 할 건데 제가 중간에 한번 잘랐어요. 왜 잘랐냐면 there의용법이 정말로 중요해서 잘랐습니다. 1형식 동사 다시 한번 얘기하면은 1번 왕래 발착 동사, 2번 거주 동사, 3번 발생 동사, 4번 뜻이 바뀌는 1형식 동사. 여기에 4개 있었죠? Pay work to matter. 그 다음에 there의용법. There의용법이 1형식의 대표 문장입니다. 그런데 이 there를 잘 못 찾아요. 제가 there를 가르치고 나서 문장에서 적용할 때 there를 한 방에 맞히는 친구를 한 번도 못 봤어요. 그래서 정말로 중요해서 따로 강을 뽑아서 there의용법 강을 만듭니다. There의용법 여기 써있지만 제가 이쪽에 놓고 다시 한번 설명을 해야 될 것 같아요. There, here의 용법. 자, there의 용법 1번. 항상 공부할 때는 이 카테고리 나누는 게 중요해요. 품사, 그 다음에 위치. 팔품사, 우리가 왜 배웠을까요? 진짜 우리가 살리는 문법 생각하면 팔품사, 명사, 대명사, 동사, 형용사, 부사, 전치사, 접속사, 감탄사에서 진짜 뭔지 이 단어가 무슨 품사인지 알고 있어야죠. 근데 there는 품사가 뭐냐면은 유도 부사예요. 언제 유도 부사냐면요. 문장 맨 앞일 때만. 자, there는요. 해석 안 합니다. 이거는 거의 다 기억하더라고요. 특이하니까. 형식 그랬어요. 문장의 기본 5형식에서 1형식 문장입니다. 특징이 뭐냐면 1형식 문장 어떻게 생겼죠? 주어, 동사 이렇게. 그런데 특징이 뭐냐면은 주어랑 동사가 바뀌는 이렇게 도치가 특징이에요. 도치. 도치가 뭐냐면 주어 동사가 동사 주어로 바뀌는 거. 이걸 도치라 그래요. there의용법에서. 잘 들으세요. 1형식 동사, 1형식 동사 이렇게 된 거예요. 자, 동사가 있는데요. 1형식 동사 나올 수 있어요. 왕래 발착 동사가 가장 많이 나오고요. 동사, 대표 동사, 비동사입니다.
제가 이형식 동사 대표 동사가 be동사예요 그랬어요. 근데 갑자기 또 there용 뽑아서 이형식 동사, 1형식 동사, there의 동사가 대표 동사가 be동사입니다 그랬어요. be동사는요, 2형식, 1형식 이렇게 있어요. 지금 정하도록 할게요. be동사가 2형식이 있으면 주어는 보어이다. 1형식이면 주어는 있다, 존재한다. 있다, 존재한다. 2형식 be동사는 주어는 보어이다. 1형식은 있다, 존재한다. 그래서 잘 들으세요. 있다, 존재한다. 이렇게 해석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만약에 is 그랬어요. 아, 현재니까 있다. Was, were, 있었다. 지금은 없다. 이런 뜻이에요. Will be, 있을 것이다. be동사, 있다, 존재한다. 이렇게. 굉장히 중요해요. 형태 이렇게 생겼어요. There 다음에 동사 다음에 주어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때 문장 맨 앞에 했으니까 유도부사, 동사, 주어. 주어 자리에 품사가 뭐죠? 명사. 됐어요? 자, 여기서부터 잘 생각해 볼게요. 주어가 복수명사였어요. 그러면 동사 뭐 써야 되죠? 복수동사. 주어가 단수명사였어요. 단수동사. 시험 이거 나오겠네요. 문법 시험 뭐 치는지 알고 계십니까? 문장의 기본 5형식에 주어 자리에 명사, 대명사 나왔는지, 동사 자리에 동사 나왔는지 그거 확인하는 거예요. 또 확인하는 거는요. 태, 수, 시 이거 확인하는 거죠. 태는요, 능동태, 수동태 맞는지 물어보는 거고, 수는요, 수일치, 복수면 복수, 단수면 단수. 그 다음에 시제일치, 문장이 여러 개 있을 때 동사가 여러 개 있죠? 동사의 동작하는 시점이 언제였는지 시제를 일치시켜야 되는 그 부분이 영어의 문법 시험에 한 80% 정도 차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때 수일치해야 돼요. 주어가 여기가 many people 그랬어요. 그럼 여기는 are 해야 돼요. A man 그랬어요. is 이렇게 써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때 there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수일치가 중요한 거예요. 됐죠? 여기로 다시 가서 볼게요. There의용법, 품사 유도부사, 위치, 문장 맨 앞, 그 다음에 해석은 안함, 형식은 일형식, 특징은 도치. 도치가 뭐라고요? 주어랑 동사랑.
자리 바뀌는 거. 주어가 명사일 때 그랬어요. 그건 나중에 하기로 하고요. 대명사일 땐 도치를 못 시켜요. be동사 1형식 is, are, 있다, 존재한다. was, were, 있다, 존재했다. will be, 있을 것이다. 존재할 것이다. 이렇게. 여기에다가 판서를 하고 그 다음에 다시 이거를 띄워놓고 얘기를 하죠. 이해 잘 되시라고 두 번 보시는 거예요. 자, 주어 동사 수일치 확인해야 된다. 이 얘기했어요. 유도부사, 복수동사, 복수명사. 유도부사, 단수동사, 단수동사. There were a lot of Koreans in my class 이랬어요. 그러면은 there 보자마자 유도부사, were 일형식 동사, be동사 1형식 있다, 2형식 이다. 과거니까 있었다. A lot of Koreans 주어 도치시켰죠? 그러면 주어는 동사한다. 주어가 있다. 주어가 있었다. 많은 학생들이 있었다. 해석 안 하니까. 그죠? In my class 부사구. 주어 뒤에 부사구. 얘가 1번이에요. 해석이. 학급에 많은 학생들이, 많은 한국인들이 있었다. 나의 학급에 많은 한국인들이 있었다. 제가 유학했을 때 많은 한국인들이 있어가지고 영어를 못 배웠던 기억이 나서 저 문장 써봤어요. There were a lot of Koreans in my class. There 유도부사, were 일형식 동사, a lot of Koreans 주어 in my class 부사구. 자, 이거 한번 해볼까요? There 뭐죠? 문장 맨 앞에 했으니까 유도부사 is 일형식 동사 a bag, a big tree 주어. 그죠? 확인하셔야 돼요. 단수네 a big tree 단수 명사네. 오, 수일치 오케이. In front of my house 전치사 구에 명사 붙었어요. 장소의 부사구. 해석합니까? 안 합니까? 돼요? 안 하죠? 그럼 어디가 1번일까요? 1번, 2번 있다. 해석해 볼까요? 나의 집 앞에 큰 나무가 있다. 아까 첫 번째 제목이 뭐였어요? 이쪽으로 가서 there, here의 용법. Here도 거기에 해당되는 거예요. 자, here 뭘까요? 유도부사 해석해요? 안 하죠. Comes 왕래 발작 동사 일형식 동사 Jace 주어. 그러면 Jace가 온다. 이렇게 해석하면 돼요. Here를 그러면 왜 해석을 안 할까요? 오는데 여기 오지 저기 오겠어요? 그건 아니죠. 거긴 간다 그러겠죠. 그래서 굳이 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유도부사를 왜 썼냐면요. 문장이 너무 짧고 일형식 문장이 균형이 안 맞아요. 글상. 그래서 문장을 잘 유도하려고 유도부사를 써서 문장을 만들기 위해서 쓴 거예요. 그 유도부사는 해석 안 해도 됩니다. 그렇다면 there랑 here랑 해석을 정말 안 할까요? 그곳에 이곳에 없을까요? 있어요. 어디 있냐면 there가 문장 맨 앞에 있을 때만 유도부사고요. 문장 안에 있을 때는 지시부사예요. 지시부사일 때는 그곳에, 이곳에 하고 해석해야죠. Here. 언제요? 문장 안에 있는 지시부사, 장소부사일 때는 해석한다. 문장 맨 앞에 있는 유도부사는 해석 안 한다. 문장 맨 앞에 있는 유도부사 있었죠? 해석 안 하고 no food and water 주어. and가 등위 접속사인데 앞에 있는 food랑 water랑 명사 명사 병렬 구조 주어 이었어요. 단수 food 셀 수 없는 명사, water 셀 수 없는 명사 단수 수일치 생각하고 in the island 그랬어요. 그러면 해석 안 하고 섬에 음식과 물이 있다가 아니고 없다 하고 해석해야 돼요. 여기서 한 개 팁 얘기할게요. No 했어요. 부정이죠. No food 그랬어요. food는 품사가 뭐죠? 명사. 명사 꾸미는 품사 뭐죠? 형용사. 그러니까 no가 품사가 뭐예요? 형용사예요. 근데 웬만한 학생들이 다 그 부사로 알고 있어요. 문장 안에서 누구를 어떻게 꾸미느냐에 따라서 품사가 바뀌는 거예요. food 꾸미니까 no는 형용사예요. 그럼 이 형용사 언제 해석할 거냐고. 명사 전에 해석해야 되잖아요. 근데 부정 단어는 항상 동사랑 연결해야 돼요. 그러니까 동사에서 해석해야 되는 거예요. 이 섬에 음식과 물이 있다였는데 없다 해야 되는 거예요. 이해하셨어요? 오케이. 자, 다시 위로 올라가서 here 유도부사 he 주어 comes 일형식 동사. 도치가 안 됐네요. 왜 안 됐을까요? 주어 자리는 품사가 명사, 대명사가 나와요. 그런데 명사는 도치시킬 수 있고 대명사는 너무 짧아요. He, she, they 도치 안 시킵니다. 일형식 문장일 때 아무리 유도부사가 와도 도치를 안 시키는 게 대명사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here he comes 그러면 그가 온다 이렇게 해석하면 돼요. 오케이? 자, 의문문이네요. 어디가 주어일까요? 어디가? 자, 이거 잘 못 찾는데 many, how many people 이만큼이 주어였어요. 자, are가 몇 형식 동사일까요? 1형식 동사. There 유도부사. In your family 부사구. 자, 원래 문장은 there are many people in your family. 이 평서문에서 의문문을 바꾸면서 얼마나 많은 해야 되니까 how many people are there in your family? 그래서 유도부사, 주어 동사. 당신 가족 안에 얼마나 많은 사람이 있습니까? 그랬어요. 우리 가족에 4명 있다 그럴 때 어떻게 할까요? Five, 아니, 4명이니까 four people are in my family 이렇게 얘기 안 해요. 어떻게 해요? There are four people in my family. There are. 문장이 너무 짧으니까 문장 유도했어요. 그래서 유도 부사인 거예요. 부사 문장에서 필요하겠죠. Once upon a time.
오! 자, 시간의 부사구네요. There 문장 맨 앞에 있었죠? Lived 1형식. 무슨 동사죠? 왕래 발착, 거주, 발생. 거주 동사네요. 살다. 그러니까 ugly prince 주어. 그러면 못생긴 왕자가 살고 있었다. 1번 여기죠? 옛날 옛날에 못생긴 왕자가 살고 있었다. 이해하셨어요? There의용법? There의용법이 정말 중요한데 there를 보면 be동사가 있어서 이 형식이도 착각할까봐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there가 유도부사고 언제 유도부사냐면 문장 맨 앞에 있을 때 해석은 안 하고 형식은 1형식 도치가 되는데 주어 동사, 주어 자리에 명사 있을 때 도치, 대명사일 때는 도치 못 시키고 be동사 2형식 1형식 있는데 1형식일 때 있다 존재한다. 유도부사일 때 주어 동사 도치되니까 수일치 꼭 신경 써라. 이것까지 정말 중요한 there의 용법 배웠습니다. 이제 2형식 동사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There의 용법 기억하시고 유도부사, 문장 맨 앞, 해석 안함, 1형식, 도치 꼭 확인하시고 1형식일 때 있다 없다 확인하시면 될 것 같아요. There의 용법 잘 쓰도록 노력해 주시고요. 2형식 동사 조금 이따 진도 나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골든로우 브링소 김도희였습니다.